지속 가능한 전남 교육 생태계를 만드는 전라남도 민관산학 교육협력위원회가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위촉식 현장으로 가보시죠. 전라남도교육청은 지난 26일 전라남도 민관산학 교육협력위원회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위촉된 위원은 총 40명으로 오는 7월 1일부터 2025년 6월 30일까지 2년간 활동하게 되는데요. 위원회의 민간 부문은 공개 모집으로 도의회, 도청, 산업체, 대학교 부문은 기관 추천 방식으로 선정됐습니다. 위촉장 수여 후 전남교육정책 방향 설명과 함께 위원회 운영 계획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는데요. 위원회는 앞으로 교육과 일자리 선순환 구축, 전남교육 현안에 대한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민관산학 협치기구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전남형 교육자치를 이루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길 기대합니다.